저희 어디 가죠?
인앤아웃 먹으러 갑니다.
저희가 원래 일어난 시간에 비해서 굉장히 일찍 일어나서 이걸 먹으려고 굳이 굳이 부지런히 준비를 했어요.
부지런히. 승희 언니는 싫다고 안 왔어요.
승현이는 햄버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미국 오면 살 빠지지만 저희는 빵순이어가지고 <laughs> 짱나요.
맞아요. 오면 쪄요. 짱나요. 헐, 언니 저거 뭐예요? 뭐야?
고백.
뭐야, 누가 그런 프로포즈 했나?
그니까.
하늘에다가? 아니, 저거 우리한테 뭐 서프라이즈, 우리한테 고백하는 거 아니에요?
수지야, 너무 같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저 빨간 지붕이 바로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인앤아웃입니다.
가깝다.
Thank you. 흘렸죠?
에이, 너무 맛있다. 그래서 내가 이상한 놈일 수도 있지, 수지가 좋은 놈이야 이랬는데 살이 찐 것 같으면은 다음날부터 아침에 조깅해야겠다.
일어날 수 있어요.
지금 혼자 타코벨 와서 주문했어요. 그래도 이제 테이크아웃 집은 주문을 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서브에서 수지를 기다려야 되는데 수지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 안 왔네요. 수지가 주문을 하고 있네요. 수지 혼자서도 잘한답니다. 와우! 와우.
먹겠습니다.
와, 이거 이렇게 나와?
진짜 크다.
대박이다.
머리리.
이것은 뭐냐. 컵라면. 다 나오겠지.
오늘은 닭볶음탕. 아, 근데 마늘이 살짝 시큼해서 그게 화가 나지만 어쩌겠어.
담아 먹는 게 낫겠지?
여러분들 완성됐어요. 저희가 계란국, 언니가 만든 볶음탕 완벽. 완벽해. 결제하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여러분들 저희 왔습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다 행복하시죠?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뻐요.
진짜 바뀌었어, 남는 거.
우이. 왜 미니언즈당 완전 애기 거잖아. <laughs> 살짝 창피하긴 하는데 너무 귀엽잖아.
나 이런 거 좋아.
아빠 이거 하나 사줄까? 얼마일까? 이런 것도 있어요. 귀여워요. 너무 예뻐요. 여기가 완전 햇빛 좋은데.
하나, 둘, 셋. 아, 귀여워.
맞아, 맞아. 아, 미쳤어. 저희는 지금 판다를 먹으러 왔습니다.
판다에 왔어요. 지금 저희 해장해야 돼요. 유니버셜에서.
그러니까요. 오, 짜잔. 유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숟가락도 있었구나.
쉐드. 이게 운세 있지 않아요?
어.
그냥 one by one으로 주나봐.
아니야, 원래 다 줘. 정신이 없으셨던 거야, 그냥. 그래서
귀여워.
그냥 안 준데 이유가 있었네.
근데 이거 안 떨어뜨렸는데 먹는 건 이거 먹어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아, 실화인가요? 아, 제가 여기를 오게 될 줄 몰랐어요. 진짜로요. 우와. 온갖 맛 나는 젤리도 있고 허니듀크도 있어.
Follow me.
네, 있어.
아, 이거 그거구나.
잠자는 애. 안 움직이네. 푸푸푸 모자라. 슬리데린은 초록색이고요. 움직인다. 저희는 지금 가방을 넣으러 왔습니다. 강풍주의보고요. 머리 이렇고요. 근데 날씨는 좋고요. 일단 해리포터 하나 타고 왔는데 그거는 좀 쉽지 않았어요. 푸름라이드는 아니지만 젖으러 가요.
저희 젖으러 가요.
Sir, Mott's readiness. What was his name?
트랜스포머 타러 왔어요.
What was it? Evac, sir. Right, evac. Let's go. Extraterrestrial species to hunt.
<laughs> 네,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고요. 맨 앞이 제일 재밌지 않을까?
Uh-oh, that's trouble, all right. Watch out! It's Ravage.
이런 것도 있고, 이런. <laughs>
하나, 둘.
귀엽다. 아빠 사드려야 되는데. 이것도 귀엽다. 젤리 먹을까?
오.
자, 드디어 스튜디오 투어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걸 하라고 온 거죠. <laughs>
Today we have a 400-acre studio, our production bungalows, these little buildings off to our.
우와.
And we did not forget about you.
<gasps> 예쁘다.
We have two from Too Fast, Too Furious, and they are too beautiful.
막 백투더 퓨처 것도 있어.
저 마음에 들어.
Right next to the Jeep and the Gyrosphere from Jurassic World.
우와. 나무 뭐야?
Now you'll know because
뭐야 이거 뼈?
대박.
causes things like mudslides and flooding, and we don't have to worry about that here.
이거 봐. 우와.
We have to worry about that. We all
우와!
Should have brought your reindeer.
우와.
George. Oh. Relaxing. He's got it. Oh. Okay, well, this is awkward. I don't think that's a suitcase.
어머머.
Oh, Norman. We talked about this, buddy. How are you going to make... Oh, hi, Norman. We were just passing through and we thought we'd say hello, but you know what? I can see you're busy. So you know what? We're just going to leave you to it. We're going to go on our way.
와.
Watch out, car number 4. Oh, hold on tight. It's touch and go.
The airplane crash site set is the perfect example of a set that is all designed around the vision that Steven had.
우와. 우와, 비행기.
When we first began to sit down to talk about the world.
어? 우와. 와우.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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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에 오면 좋다 그랬는데. <laughs> 추워요. 집 갈 거예요.
아, 저기 다저스.
좋아, 좋아. 여기 완전 하이킹이에요. 잠바 주스네요. 여기 되게 좋다.
여기가 진짜 좋네.
그니까 여기로 와야 되네. 아, 진짜 이쁘다. 별 시네마. 여기 꼭 오세요.
여기 한국 뺨치게 잘하네.
What do you want to say to your mom right now?
And I'm hangover.